어린이 자아 발달 분야에 권위 있는 심리학자 수전 하터는 아이가 자신을 묘사할 때 흔히 사용하는 방식을 네 가지로 분류했다. 첫째는 신체적 특징을 말하는 방식. 내 눈은 갈색이야. 둘째는 활동을 제시하는 방식. 난 공차기를 좋아해. 셋째는 사회적인 관계를 설명하는 방식. 난 여동생이 있어. 넷째는 심리적 상태를 이야기하는 방식. 난 지금 행복해. 이다. 그 내용은 종종 매우 구체적이며 뜬금없다. 이 연령대의 아이는 또 자신에 관해 이야기할 때 과도하게 긍정적인 경향을 보인다. 성인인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을 때는 자신의 성과를 부풀리기도 하지만 아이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. 아이들은 비현실적으로 자기 능력을 자신한다. 난 아주 강해. 체력 측정에서도 자신이 얼마나 멀리 점프할 수 있는지, 또 공을 얼마나 정확히 던질 수 있는지 과대평가한다. 이 역시 과도한 자기중심적 자아를 반영한다.